네, 세종과학기지에서 세 번째 세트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시는 11시 테란 문성원 선수.
Acer MMA,
최고의 공격수입니다. 문성원 선수. 제대로 된 한 방으로 주성욱 선수를 뚫어버리면서 1대1 동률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프로토스입니다. 주성욱 선수.
KT Rolster Zest,
네, 함성 소리가 더 커지네요. 최고의 방패 주성욱이 한번 뚫렸는데요. 한번 갚아줘야죠, 주성욱 선수. 1대1입니다. 자, 양 선수가 세종과학기지에서 세 번째 세트. 그렇죠. 자, 또 많은 글로벌 팬분들께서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대각에 위치해 있습니다. 11시에 문성원 선수 테란, 그리고 5시에 주성욱 선수 프로토스입니다. 자, 확실히 이번 대회 정말 재밌을 것 같은 라인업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했었는데요. 사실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라고 하는데 여긴 다르네요. 먹을 게 많습니다.
네. 굉장히 많네요. 예, 매 경기가 진짜 보면서 좀 흥미진진하게 경기가 풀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또 게다가 맞붙는 선수들의 어떤 면면도 굉장하잖아요, 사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재밌는 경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주성욱 선수가 이번 전장에서 전략적으로 플레이를 하면서 상대의 어떤 허점을 한번 찌를지 아니면은 그래도 나 우승자야. 한 번 더 맞받아 쳐주겠어. 이런 식으로 약간 수비적으로 경기 운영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주성욱 선수가 앞선 두 세트 모두 약간은 맞춰가겠다, 받아주고 시작하겠다, 들어와 들어와, 이런 마인드로 경기를 진행했었거든요.
네.
자, 세 번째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이번 세트는 이제 자신이 선택한 것도 있고 해서 뭔가 이제 자신이 주도권을 쥘 수 있는 빌드를 선택할 수가 있죠. 네, 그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이루어질 것이냐는 조금 더 이제 봐야 되겠고요.
네.
이제 반대로 이제 문성원 선수를 보면은 이제 1세트의 경기 내용과 결과만 이제 보면은 장기전을 이제 피할 이유는 없습니다. 네, 그렇다는 것은 조급하게 뭐 치즈러시를 갈 이유도 조금 이제 떨어졌다는 것이고, 네, 좀 더 여유가 생겼다는 거죠.
네. 자, 문성원 선수 멀티 확보한 이후에 정찰을 시도하고 있고요. 주성욱 선수는 아직까지 멀티의 움직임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본진 쪽에서 모선핵과 추적자 생산을 해주고 있고요.
네. 이런 전장에서는 건설 로봇이 좀 조기에 나가서 상대 앞마당에 뭐 공학연구소 견제를 해도 좀 괜찮을 만한 전장인데 일단은 문성원 선수 자신도 앞마당을 빠르게 가져가면서 좀 광물의 욕심을 내주고 있는 것 같긴 하고요.
네.
네.
자, 추적자로 빠르게 건설 로봇 제거하고 그 다음에 탱크가 좀 중요하죠.
오, <laughs> 네.
역시 이 맵을 꺼내든 이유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주성욱 선수를 응원하시는 분들도 약간 이제 조마조마할 수 있죠.
그렇죠.
운영 패턴이 아니고 무언가 찔러보는 패턴이면은 실패할 확률도 상당히 높아집니다.
네.
운영보다는 조금 더 그게 또 빨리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러면서 멀티를 가져가고 있는 주성욱 선수, 아직까지 문성원 선수는 이러한 의도를 모르고 있습니다.
암흑기사 트리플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자, 모선핵으로 견제 시작합니다. 툭툭툭 몰아내고요.
아, 저기요?
점멸.
오,
자, 점멸 추적자를 활용하겠다라는 주성욱 선수의 의도가 드러납니다.
네. 앞마당을 먹은 이후에도 추적자로 이제 전면 업그레이드를 빠르게 하면서 이제 또 압박이 가능하다 보니까 그 김준호 선수가 이런 식의 경기를 굉장히 잘하죠.
네.
예, 이게 점멸 추적자 올인인 것 같아서 테란 입장에서 수비에 자원 투자를 많이 했는데 그게 또 운영으로 바뀌어버리고 프로토스가 이제 뒤를 바라보다 보니까 좀 타이밍이 좀 어긋나게 되는, 예, 그런 운영도 자주 보여주긴 하는데, 자, 일단 건설 로봇이 들어가서 봐줄 수 있다면 좋아요.
네.
지금 일단은 수비하고 있는 병력이 없으니까 이거 들어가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런 체제가 무서운 건 들키면은 바로 방향을 전환할 수 있다는 점도 있습니다.
오.
네, 그래서 문성원 선수는 당장 눈에 이제 보이는 점멸 추적자를 막아야 되는 숙제가 있지만 눈치 봐서 언제라도 운영으로 바뀔 수 있는 그 프로토스의 움직임을 쫓아가야 됩니다.
네.
아, 역시 콤보로 들어가네요.
자, 점멸에 시간 증폭이 들어가고 있는 것을 봤거든요.
네. 그렇다면 경기를 길게, 그러니까 운영 생각이 아예 없는데요? 들켜도 고인 것 같습니다.
네.
저거 암흑성소 위치상 막히고 난 이후에는 운영 가게 되었을 때는 주요 건물 좀 아깝거든요.
네.
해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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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병!
시간 왜곡, 시간 왜곡 안내소 해병 2기 잘라먹고요.
야, 그래도!
3기 잘라먹습니다.
와, 이득만 봤죠, 지금?
네.
네, 그래도 문성원 선수도 참 영리한 게 해병의 피해를 최소한으로 이제 만들어주기 위해서 먼저 해병 들어가고 들어갔던 해병 빨리 나오고 체력 떨어지고 있는 해병을 넣어주면서 한두 개라도 더 살렸습니다.
네.
이거 공학연구소 타이밍이 좀 애매한데요.
자, 위쪽으로 올라가서 벙커 제거, 수리 붙기 전에 제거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건설로봇의 피해를 주는 것도 좋은 게 건설로봇 잡으면 잡을수록 테란 지기로봇 하거든요.
네. 아래쪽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이 병력 모두 잡아먹을 수 있는 주성욱.
와, 잘라먹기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근데 아직 건설로봇 많이 못 잡았습니다.
네.
이건 건설로봇을 잡아야 네, 암흑기사가 더 활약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암흑 성소가 완료가 됐습니다.
아, 네, 이거
이제 올라가요.
지기로봇.
막느라 지금 신경 못 쓰고 있거든요.
네.
궤도사령부 에너지가 궁금한 시점인데요, 지금.
근데 지기로봇이 아직 한 개밖에 없는데 앞마당에 있어요.
전면 벙커, 전면 벙커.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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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
프리즘포가!
아, 깨졌습니다.
자, 그래도 건설로봇만 잃지 않으면
네.
네.
지기로봇 토할 이유는 없습니다.
자, 아, 근데 이게 암흑기사가 양쪽으로 들어가면은,
의심하고 있어요. 약간 의심하고 있는 것 같아요.
들어가요?
자, 의심했는데, 아!
들어가요? 아!
자, 포탑 빨리 지어야죠. 포탑 빨리 지어야죠.
그렇죠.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네. 아니, 암흑기사가 들어가는 순간에 지게로봇을 떨궜어요.
짓고,
어쨌거나 한 번은 버틸 수 있어요. 지금 스캔의 에너지가 한 번은 되는 것 같기 때문에 앞마당 포탑이 완성되면은 네, 이거는 지키겠네요.
네.
그러면서
위쪽, 위쪽, 위쪽.
오, 그러면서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자, 주성욱 영리하게, 네, 지금은 건설 로봇에 대한 피해를 주는 것도 엄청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네. 건설 로봇 하나씩 하나씩 잡아주고 있습니다. 추적자 살리는 컨트롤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럴 때일수록 자, 추적자 컨트롤 중요하고요.
네.
아, 너무 괴로운데요, 문성원 선수. 이거 앞마당에 벙커 하나 깨지면은 계속 시달립니다.
네, 근데 지금은 벙커보다 체력이 낮은 포탑 깨는 것도 좋죠.
벙커, 전면 벙커 깨졌고요. 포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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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탑.
수리하죠.
자, 18, 17, 16, 14, 13, 11.
그렇죠.
지게 로봇이 와요.
아, 아까운.
급합니다.
네.
그만큼 급해요.
포탑 깨지면 암흑기사 하나가 더 아픕니다.
네.
그리고 주성욱 선수의 진짜 관문세계로 제대로 늘어지고 있고요.
그렇죠. 이득 제대로 가져가고 있는데요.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자, 이제 추적자로 자, 물량에서
하나씩 살리고요.
오, 추적자 많아요.
이기고 있죠. 물량에서.
물량으로 찍어 누릅니다. 주성욱.
아, 지뢰 늦었어요.
와, GG!
GG.
와, 주성욱 보세요. 나 방어만 할 수 있는 거 아니다.
네.
이렇게 해도 너 이길 수 있다 이거 아닙니까?
확실히 이제 어떤 판짜기를 했을 때 이번 세트 정도는 이제 주성욱 선수가 전략적인 플레이를 쓸 것 같다, 이런 예상을 좀 해봤었는데, 와, 초반에 이 흔들기 장난 아니네요.
네.
이거를, 예, 사실 어떻게 하면은 잘 버틸까 이 생각이 들 정도로, 아, 너무나 잘 흔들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언덕 위쪽과 앞마당을 번갈아 가면서, 물론 이런 식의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이제 이 전장을 가지고 나왔겠죠.
네, 와, 진짜 여러 번 꽈습니다. 주성욱 선수도. 점멸 연구하면서 이것도 막힐 거 대비해서 암흑기사도 준비해주고요.
네, 백동준 선수가 이제 과거에 그 연속으로 이제 우승했을 때, 네, 그때도 이제 이런 식의 플레이를 잘 보여줬었는데, 주성욱 선수도 자신의 나름대로, 네, 경기를 이제 그렇게 잘 흔들어줬고, 특히 이제 점멸 추적자가 막혔을 때에 대한 대비로 암흑기사 간다라기보다는 점멸 추적자도 먹히는데 암흑기사도 먹힌다. 그러면서 운용도 간다. 세 마리 토끼를 잡는 이제 빌드를 꺼내들었잖아요.
최고죠.
그만큼 조금 맞춰나가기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네, 이 이제 패턴을 조금, 네, 상대하기 쉬우려면은 한두 번 좀 당해보고, 네, 그리고 이제 먼저 이제 머리에서 똑같이 테란도 생각을 해줬다가 스캔 탐사 아꼈다가 암흑기사는 깔끔하게 막아내고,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연달아서 이루어져야지 한 번이라도 빈틈을 주게 되면은 이런 식의 패턴의 프로토스 이기기 정말 어려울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진출자가 탄생을 했습니다. 주성욱 선수가 4강에 진출하는 데 성공했고요. 오늘의 패자조 경기 또 바로 이어가도록 하죠. 원이삭 선수와 김동현 선수의 경기 저희가 잠시 후에 돌아와서 이 경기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